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아니, 오탁, 다섯 가지가 탁해졌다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명탁. 인간의 건강이, 이 수명이 100년으로 된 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원래 인간의 수명이 1000년은 넘어야 돼요. 1000년. 성경에 보면 므두셀라가 960 살았죠. 그죠? 네, 969. 그러니까 보통 인간의 수명이 1000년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철들려고 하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세상에 철들어가지고 죽은 사람이 없어. 한 180 넘어서까지 철이 안 들어요. 그때까지도 아름다운 여자만 보면 이렇게 쳐다봐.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여러분이 300살, 500살 되면요, 달라져 버려요. 야, 이 사람이 완전히 깨달아져 가는 거야. 즉 말하자면은 이 명탁이라는 게 뭐냐면 인간의 수명이 1000년에서 100년으로 줄어드는 것을 명탁이라고 그래. 인간의 수명이 이렇게 줄어드니까 누워 자고 나면 100살이야, 그냥. 몇 번 누워 잔 것 같지? 아니, 어떤 사람 만났는데 24년 됐다는 거야, 내가 만난 지가. 그런데 그 사람이 엊그제 본 것 같아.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 몇 번만 만나면 100년이잖아. 이런 식으로 인간의 수명이 짧아져 버린 거야. 그러면 1000년은 살아야 뭐 사람이 좀 산 것 같으지. 에? 그 다음에 이제 한 500살부터는 부부싸움 안 하는 거지, 이제. <laughs> 근데 80살에도 이혼을 합니다. 그래, 안 그래? 계속 부부싸움은 계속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명탁이 되면은 이 말세가 다가왔다. 그래서 수명이 100년 이하로 줄어들면 이제 별로 소용이 없어. 이 세상은 100년 안에서 수명이 왔다 갔다 해. 60살, 다시 100살, 요걸 샀다가 사이클이 요렇게 돼. 요 사이클 막 알겠죠? 요렇게 요렇게 수명이 점점 짧아지는 거야. 옛날에는 이 사이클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어. 알겠죠? 그래 1000살까지 올라갔단 말이야. 어? 1000살 사는 사람도 있고 뭐 900살 사는 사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사이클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어. 그래서 이 명탁을 고쳐주러 왔어 안 왔어요? 허경영을 부르면 저게 늘어나 안 늘어나? 명탁도 고쳐줘. 번뇌 여러분 머릿속에 내 하늘궁에 와서 나하고 마주 앉으면 번뇌 있어 없어? 싹 녹아버려. 여러분 문제를 내가 해결해줘. 가져와서 말만 해. 사진 놓고 가. 그냥 여러분은 걱정할 거 없어요. 에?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있어요. 총재님 이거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되고 안 되고는 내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 전생에 씨를 뿌린 게 없을 때는 다시 좀 가져와야 되고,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땜빵질 해줘야 되겠어 안 해줘야 되겠어요? 그런데 전생에 자기 아버지를 죽인 자가 하늘궁에 왔네. 자기 아버지를 죽였어 전생에. 그 아버지를 죽였는데 이 아버지가 아들에 대해서 굉장히 서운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 업장이 아들한테 와 있는데 이 아들이 아주 심한 병을 얻었어. 그러면 내가 이 병을 고쳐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쳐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고쳐주는 사람이 있어요. 알겠죠? 하늘에 죄를 지은 자의 병은 고쳐줄까 안 고쳐줄까? 핵죄어천, 하늘에 죄를 지은 자는 고쳐주기가 어렵어요. 알겠죠? 알겠죠? 예를 들어서 왔는데 눈알이 두 개 다 어릴 때부터 빠져버린 자가 왔다. 그러면 그건 내가 해줄 수가 있나 없나? 다리가 두 개가 없다. 달아줄 수 있어 없어요? 안 됩니다. 여러분이 기본은 지키고 있어야 내가 해줘. 그 장님을 고쳐주는 것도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래 안 그래? 지난번 장님 고쳤죠? 장님 고친 거 영상 한번 틀어봐.
나는 자다가 일어나서 혼자서 그래, 혼자 자면서 혼자서 내가 뭐 이 신기한 일이 막
<laughs> 그러지.
뭐 누구에게 자랑할 수가 없고 말씀을 듣고 참 진짜 이런 사람이 있구나 하는 것 같아 서로 동감하는 마음이
그러지, 그러지. 저분은 아들이 이제 눈이 보여서 데려와가지고 내가 고쳐줘서 하라.
그래도 주변에 사람이 안 가르쳐드린다고 해요.
그러지. 눈을 고쳤다고 누가 믿겠어?
말을 하면 듣는 사람도 들어줘야 되는데 내가 안 들어주니까 뭐 하는 사람이 너무 답답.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애 못 낳는 여자 쳐다봐서 애들 낳았잖아. 그게 산부인과 그 사람이 진단했던 산부인과 박사가 내 팬이 됐어. 어떻게 당신은 애를. 다른 환자 거 한번 보자고. 다른 환자.
저는 오늘 총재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영광을 돌리러 왔습니다.
응. 아, 그래요?
예, 다른 게 아니고 저는 지난 14회 때, 예, 그때 왔었는데 총재님이 병 치료를 해주시고 저를 꼭 안아주셨는데, 총재님 가슴 속에서 이만한 불덩어리가 그냥 탁 나와갖고 내 가슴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응. 왔었지. 응. 아, 그럼. 이제 이거 불덩어리 이만한 게 가슴에 들어갔다고 그러지. 저 여자가 부부가 왔는데 남편이 더 흥분해가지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런데 저런 경우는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느끼는데 이 순수해야 돼.
그러니까 이만한 불덩어리가 축구공만한 게 자기 몸으로 팍 들어왔는데 저 여자가 안 아픈 데가 없었어요. 하나도 아픈 데가 없어. 그거 들어봐.
아, 실제로. 예. 아, 근데 깜짝 놀랐어요. 총재님 가슴속에서 불덩어리가 그냥 확 나오더니 내 가슴속으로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 멈췄는데 그 영이 성령인데.
그게 성령이야.
예, 성령이에요. 저는 신앙생활을 57년을 했어요. 15살부터.
57년을 신앙생활을 했대잖아.
그래서 성령을 만나려고 무척 많이 참 노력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네, 기독교예요. 총재님을 통해서 성령을 받았는데 그 성령이 얼마나 기쁨의 성령인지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럼 애를 보면 웃음이 나오잖아.
네, 막 기쁘고 충만하고 그냥 모든 것이 다 만사가 형통하고 기쁘고 좋아요. 근데 제가 너무나도 많은 고생을 해갖고 허리, 다리 안 아픈 데가 없었어요. 나 맨날 병원에 갔어요. 근데 병원 그 기록부를 보면 아주 엉망진창이었는데 총재님한테 성령을 딱 받은 이후로부터 병원을 한 번도 안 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사람 신랑이 다음에 일어나. 신랑이 이제 이 사람이 나이가 70이 넘었잖아. 신랑이 일어나서 또 신랑이 한참 증언하는 거 나오나? 들어봐.
그래갖고 산이고 들이고 마음대로 돌아다녀요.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끌어안아 주잖아.
네.
그게 내가 아까 뭐가 이렇게 간다 그러잖아.
여러분들이 끌어안을 때 이렇게 적당히 끌어안으면 안 돼. 세게 끌어안아야 돼. 그러면 내가한테서 뭐가 이렇게 팍 가는데 안 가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그걸 유난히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 알겠죠? 내가 이렇게 끌어안아 사람을. 근데 이렇게 눈을 보면서 팍 끌어안든 안 보든 끌어안으면은 여기서 이런 축구공만한 불덩어리가 팍 들어가. 백회가 열려 있으니까 또. 그런 현상이 오는데 이 여자는 76인가 뭐 70몇 살인데 안 아픈 데가 없었대. 평생 약을 먹었는데 완치됐어. 산으로 들러 막 돌아다닌대 지금. 에? 방금 이야기하죠? 저 와서 뭐 거짓말 할 리가 있나? 그래, 그 뒤에 하면 없나?
뒤에 하면은 5분 정도 준비.
이렇게 끌어안을 때 이분 말대로 진심으로 끌어안아야 돼.
네.
이 사람이 왜 끌어안나 이러면 안 돼.
네.
그런 성령이 눈치가 빨라요.
네. 진짜 최고로 눈치가 빨라요.
복이 있는 사람한테만 확 들어가는데 백회를 열어주고 성령이 들어가 버리면 그 사람은 재벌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네.
재벌이.
맞아요. 최고의 네.
부족한 게 없어.
세상이 부럽기도 하고.
근데 지금
어느 세상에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사이좋게 앉아있는 거 봤어요? 봤습니까? 이거는 하늘궁에 가야 이렇게 앉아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앉으면 답답하다고 못 있어요. 요렇게 10시간을 앉아, 한 몇 시간을 앉아있어도 한 사람도 답답하다고 안 해. 에? 이거 웃다가 볼일 다 보지. 에? 맞아, 맞아요? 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